191과. 나는 하느님의 거룩한 아들이다. 이 아이디어는 내가 세상의 속박에서 해방되는 선언문이다. 그리고 또한 이 아이디어 안에서 온 세상이 해방된다. 너는 하느님의 아들을 가두는 간수 역할을 세상에 부여함으로써 무슨 일을 벌였는지 알지 못한다. 그로 인해 세상은 사악하고 겁에 질려 있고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곳, 너를 처벌하려 드는 난폭한 곳, 이성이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는 눈멀고 미치고 슬픈 곳이 되어버리지 않았는가? 이러한 것이 너희 세상이어야 하다니 도대체 내가 무슨 일을 벌였단 말인가? 이것이 내가 보는 것이라니 도대체 내가 무슨 일을 벌였단 말인가? 너 자신의 정체를 부정하라. 그러면 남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너는 혼란을 바라보고 그것을 너 자신이라고 선포한다. 내가 바라보는 모든 광경이 이것을 증언한다. 내가 듣는 모든 소리가 너희 안팎에서 덧없음에 대해 말해준다. 내가 들이쉬는 모든 숨이 너를 죽음에 더 가까이 데려가는 듯하다. 내가 품는 모든 희망은 결국 눈물 속에 사라질 것이다. 너 자신의 정체를 부정하라. 그러면 너는 피조물을 조롱하고 하느님을 비웃는 이 괴상하고 부자연스러우며 실체 없는 생각을 일으키는 광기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너 자신의 정체를 부정하라. 그러면 너는 작디작은 티끌 하나가 수많은 적에 맞서듯 친구 하나 없이 홀로 우주를 공격하는 것이다. 너 자신의 정체를 부정하라. 그리고 악과 죄와 죽음을 바라보라. 너희 손에 쥔 모든 희망의 쪼가리를 절망이 앗아가 버리고 너에게는 죽으려는 소망만을 남기는 것을 지켜보라. 하지만 그것은 단지 너 자신의 정체를 부정할 수 있는 놀이에 불과하지 않겠는가? 너는 하느님이 창조하신 그대로다. 이 하나의 생각 외에 다른 모든 것은 너무 어리석어 믿기 힘들다. 이 하나의 생각으로 모든 것이 자유로이 풀려난다. 이 하나의 진리로 모든 환상이 사라진다. 이 하나의 사실로 죄 없음이 선포되어 영원히 모든 것의 일부가 되고 그것들 존재의 핵심이 되며 모든 것이 불멸이라는 보증이 된다. 단지 오늘의 아이디어가 너희 생각들 사이에 자리 잡게 하라. 그러면 너는 이미 세상과 세상을 죄수로 잡아두는 모든 세속적인 생각들 위로 높이 올라가 있는 것이다. 이어서 너는 이 안전한 해방의 장소를 떠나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세상을 자유로이 풀어줄 것이다. 자신의 진정한 정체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자는 진정으로 구원된다. 그의 행복은 세상에 대한 그의 지각을 완전히 바꿔주었으며 그의 구원은 행복으로 가는 길을 보여주신 분께 감사하여 그가 모든 이에게 주는 선물이다.
다음과 같은 단 하나의 거룩한 생각만 하라. 그러면 너는 자유로워진다. 너는 하느님의 거룩한 아들이다. 그리고 이 하나의 거룩한 생각으로 내가 세상을 자유로이 풀어주었다는 것도 배우게 된다. 너는 세상을 잔인하게 이용한 다음에 세상에서 그런 잔혹한 필요를 지각할 필요가 없다. 너는 세상을 너의 구속에서 자유로이 풀어준다. 너의 두려움은 세상의 심장에 죽음의 낙인을 새겨놓았고 세상은 그로 인해 몸부림쳤다. 하지만 너는 더 이상 그러한 세상을 공포 속에 걷는 너 자신에 대한 끔찍한 이미지를 보지 않을 것이다. 오늘 지옥이 얼마나 쉽사리 무효화되는지 보고 기뻐하라. 단지 다음과 같이 말하라. 나는 하느님의 거룩한 아들이다. 나는 고난을 겪을 수 없으며 고통에 시달릴 수도 없다. 나는 상실을 겪을 수 없으며 구원이 요청하는 그 모든 일을 하지 못할 수도 없다. 바로 이 생각으로 내가 바라보는 모든 것이 완전히 바뀐다. 시간이 시작된 이래 죽음의 의례가 되풀이된 어둡고 오랜 동굴들을 기적이 환히 밝혔다. 시간은 세상에 대한 통제권을 잃었기 때문이다. 상실된 자들을 구하고 무기력한 자들을 구원하며 세상에게 용서의 선물을 선사하기 위해 하느님의 아들이 영광 속에 왔다. 세상을 자유로이 풀어주려고 하느님의 아들이 마침내 다시 왔거늘 그 누가 세상을 어둡고 죄로 가득하다고 볼 수 있겠는가?
자기 자신을 단지 죽고 울고 고통에 시달리려고 태어나서 헛된 희망과 황폐한 꿈을 꾸는 약하고 덧없는 존재라고 지각하는 자여, 다음의 말을 잘 들어라. 땅과 하늘의 모든 권능이 너에게 주어져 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너는 내게 일말의 자비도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가련하게 사라질 수밖에 없는 무기력한 존재가 되어버린 죽음의 놀이를 하고 있다. 하지만 내가 세상에게 자비를 베풀 때 세상의 자비가 너를 비춰줄 것이다. 그렇다면 하느님의 아들로 하여금 잠에서 깨어 거룩한 눈을 뜨고 다시 돌아와 자신이 만든 세상을 축복하게 하라. 그 세상은 잘못으로 시작되었지만 하느님 아들의 거룩함을 반영하면서 끝날 것이다. 그는 더 이상 잠에 들지 않을 것이며 죽음의 꿈도 꾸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오늘 나와 함께 하라. 너희 영광은 세상을 구원하는 빛이다. 더 이상 구원을 유보하지 말라. 세상을 둘러보고 거기서 고통을 보라. 지친 형제들에게 안식을 가져다 주려는 열망으로 너희 가슴이 뛰지 않는가? 그들은 내가 스스로 해방되기를 기다려야 한다. 내가 자유로워질 때까지 그들은 사슬에 묶여 있다. 내가 스스로 세상의 자비를 발견할 때까지 그들은 그 자비를 볼 수 없다.
내가 고통의 지배를 받기를 부정할 때까지 그들은 고통에 시달린다. 내가 너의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일 때까지 그들은 죽는다. 너는 하느님의 거룩한 아들이다. 이를 기억하라. 그러면 온 세상이 자유로워진다. 이를 기억하라. 그러면 땅과 하늘이 하나가 된다.